안녕하세요. 중소기업청 기업협력과 이영순 주무관입니다. 여성기업들이 가장 주요 애로사항으로 뽑는 것이 판로 지원이거든요. 그래서 그 사회 진출을 앞둔 예비 여성 패션 디자이너들이 그 동대문 두산타워 지하 일 층에 신진 디자이너 창업관에 입주해서 작품을 전시 홍보하고 직접 판매도 해봄으로써 마케팅 역량을 강화해서 본격적으로 음, 패션 디자이너로서 창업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사월 이십오일부터 오월 십칠일까지 사업 접수를 하고요. 중소기업 유통센터 마케팅 지원실에 올, 어, 방문 신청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전화 상담하셔도 됩니다.